지금 아프리카랑 롤레전 할 건데 시참 다 받고 있거든요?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니 근데 플레 플레 다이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리, 우리 잘한다고.
이거 뭐야?
우리 애들 개 잘한다고. <laughs>
너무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저희 그 티어 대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지만 기죽지 마시고 일단 첫 판을 조정하는 시간 갖고 두 번째 판까지 하고 바꾸는 걸로 할게요.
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아, 미드 화이팅, 정글 화이팅, top 화이팅, 봇 화이팅, <laughs> 서포트 화이팅.
어이없네. 정글 차이 되겠.
역법인가봐요.
하다가 들어올 텐데 지금? 아닌가?
왜 이렇게 아프지?
아, 안 들어왔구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파요, 지금. 어. 걔네 이 렙이에요.
아! 서포트 화이팅!
정글 차이 되겠는 다이아.
아니야, 야.
아, 곧, 곧 적텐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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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곧, 곧 티어가 개사기. 둘 다 높으신 분이잖아, 저기서.
아 근데 이 조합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잡아두고 있을 때니까 다른 라인에서 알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전략적인 거였어, 사실.
캐리를 해줘야 돼.
알지? 우리의 전략이야. 우리는 그냥
우리
와도 없을 텐데?
포탑에서 꼭 붙어 있을 거야.
저희 좀 버티면 돼.
맞아, 맞아요. 이제 나 절대 안, 그 큐, 큐, 키보드 빼버릴게.
안, 보드 안 끌어도 돼. 어, 안 끌어도 돼.
큐, 키보드 빼버릴게. 아, 까비, 까비, 까비.
싸우자 그냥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아, 야.
싸우자 싸우자 나다다 나이스.
루시안 내려가요.
생각하지 마.
아, 잠깐만.
루시안.
아니, 너무 잘해. 큐, 큐, 키보드 빼버릴게.
안, 보드 안 끌어도 돼. 어, 안 끌어도 돼.
나 탁가자 키한다. 한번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응. 뭐야, 먹는데?
야 아무 아무 종료 종료 맞네 종료 맞네.
뭐야.
아
조심해요, 미드.
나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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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우리 우리가 먹어 우리가 먹어 우리가 먹어 우리가 먹어.
우리, 우리 먹자, 먹자, 강타, 강타, 강타. 강타 싸움 고고.
어, 뭐, 공이 없는데?
아니다. 먹고 도망쳐.
오, 먹긴 먹었는데 이득은 아닌 것 같은.
먹고 도망쳐.
아 근데 저거 뺏겼으면 라인 라인 공 떨어졌을 거야 우리 아마.
음.
잘 끌어볼까요?
잘 끄자.
아, 자야 돼. 믿는, 믿, 믿는 게 있었어, 그런 거야. 자, 자.
잘 저거 뭐 있어 저거 뭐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묶였어, 힘이 묶였어, 묶였어. 죽는다.
아,
아이고.
왜 이래 저거 자야.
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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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뭐야 이게. 명마 명마 나나나나나 아 아.
늘면서, 늘면서 하라고요?
딜이 안 되는 건가?
뭐야 뭐야
<laughs>
아.
딜이 안 이게 딜이 안 되는데 이거.
우리 그냥 항복?
그냥 딜이 못 이가.
항복?
딜이 모자란 게.
삼 콘데 해봐야.
애, 애들이 우리 둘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팀원 한 명씩 뽑아가던데?
응.
A few moments later.
아,
만족.
<laughs> 문도 Q만 때린다. 아우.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버티기만 해야겠다. 버티는 거 진짜 자신 있거든요. <laughs> 저기 카링님 혹시 티어가 어떻게 되시죠? <laughs> 내가 막 까불면 안, 안 되겠지?
원래 원래 오늘 있던데 저건 오케이 같던데.
까불면 혼나겠지? 아, 저 얌전히 있는데 왜 이러세요?
먹겠다.
마이 마이
미안해요. 아, 진짜 아프네.
아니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안녕.
어, 요즘 몰라.
그래도 정수로 갈게요, 저.
와, 저거 술도 진짜 아프다.
쭈빼기.
아, 미안해, 이 친구야.
쓰레기 같은 놈.
<laughs> 얘 나한테 욕하는데 쓰레기 같은 놈이라고?
오, 나이스 르블랑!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나이스!
갈 때가 된 것 같다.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니, 저 너무 아파가지고. 어, 나 궁, 궁 있네? 나이스. 궁 있을 때나 내가 들이대보지. 내가 너한테 언제 들이대보겠니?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뭐야, 사 대 영이야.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어, 이거 대포 쓸 거, 대포, 아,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못 먹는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아, 못 먹었어.
아 이거 어디 있을까?
아, 야.
마이 타 마이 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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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마이타, 마이타.
가는 가는 중 가는 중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뺐다, 뺐다.
풀 빼요 풀.
전멸, 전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까비 까비. 풀 뺐어 풀 뺐어.
나이스.
아니야 이거 이, 어 잠깐만 이거 못 맞춰 못 맞춰. 어. 빼봐요.
에티님 지금 아야 정화도 없고 공도 없어요.
오케이.
그냥 오면 바로
오, nice!
바로, 바로 박을게요.
Nice, nice! 어. 아, 뭐야, 또 왔어? 야, 왜 이렇게 칼을 갈았냐.
<laughs> 문도만 잡으려고 하지.
잡았어 잡았어.
문도 시칼, 시칼. 나이스.
나, 나 갑자기 자신감 생기네?
어, 뭐야?
가는 중.
<laughs> 갑자기 자신감이 생기네?
어 이기는데?
<laughs>
<laughs> 어 왔어 왔어 왔어.
야, 이백 원 내놔. 나이스.
아, 갱플, 갱플질 너무 세.
아야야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나는 이백 원을 벌러 왔을 뿐이고. <laughs> 잠깐만, 미안해. <laughs> 냐? 아니, 우리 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와우.
수고하셨습니다.
다이아를 오른다리 왼다리 맡았기 때문이라고요?